불교신문 이성진 기자는 2025년 11월 13일 한국 불교 중흥을 위해 헌신한 신흥사 중흥조 정호당 성준대선사의 48주기 추모다례가 신흥사 설법전에서 봉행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추모다례제는 조계종 원로회의 의장 자광스님, 원로의원 스님들, 신흥사 주지 지혜스님을 비롯해 전국의 제방 수좌 스님, 문도 스님들이 대거 참석해 성준대선사의 원력과 수행 정신을 깊이 되새기는 자리였습니다. 성준 스님은 1955년 범어사에서 고암 스님을 은사로 출가한 뒤 1960년 한국불교 정화불사 과정에서 정화 6비구의 한 사람으로 대법원에서 할복 결행이라는 결단을 내리며 정화의 당위성을 천명한 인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스님은 생전 청정비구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판결에 불복해 목숨을 걸고 바로잡아야 했다고 회고한 바 있습니다. 이후에도 강진 만덕사, 봉은사, 건봉사, 신흥사 등 여러 사찰의 주지를 역임하며 종단 기틀을 바로 세웠고 특히 신흥사를 제3교구본사로 승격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종정 예하 표창을 세 차례 수상하며 한국 불교 중흥의 불퇴의 원력을 드러냈습니다. 성준대선사는 출세나 명리를 원하거든 속가로 돌아가라. 삼계를 벗어나 불조의 은혜를 갚고자 한다면 단 하루도 방일하지 말고 정진하라. 는 가르침으로 수행자들에게 올곧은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이날 추모다례에서는 반야심경 봉독, 삼배, 헌다의식이 진행되며 대선사의 수행 정신을 기리고 신흥사 전통을 굳건히 이어가겠다는 서원이 이어졌습니다. 참석 대중은 의식을 마친 뒤 성준 스님과 고암 스님의 부도탑비 앞에서 다시 한번 반야심경을 봉독하며 대선사의 원력을 기렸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